예, 오늘 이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는 작년 초에 무당이 남편이 객사한다고, 작년에 봄에 객사한다고, 그래 이제 이 보살이 남편이 객사한다 하니까 겁이 날 거 아니에요. 겁이 나니까 저한테 이제 상담을 한 사주입니다. 제가 이 사주를 유심히 1년을 기다린, 정확하게 한 14개월을 기다린 이후에 오늘 이렇게 유튜브에 올려봅니다. 지금 이걸 잠깐 정지하시고 여러분 실력껏 한번 봐보십시오. 이 사주가 지금 남명인 이 사주가 정말 객사할까? 정말 객사할까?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이제 각언신계를 보니까 뭐 기축일에 무진시 계축을 지나왔어요. 그래, 이렇게 뭐 본인의 모습은 이 정도의 모습입니다. 그런데 이제 지금 이게 음력이다 보니까 임인년 음력 12월이 되는 거예요. 양력이 돼가지고 아직 안 넘어왔습니다. 아직 안 넘어왔는데 양력으로는 23년 1월 31일쯤 될 겁니다. 아마 이렇게 그때 당시 것을 한번 봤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지금 여기 보면은 이제 이 기축일이 이제 본인이라고 우리가 봤을 때, 모양새가 연하고 이리 충을 하고 있고, 이리 격각돼 있고, 또 분하고 이렇게 뭐 우리가 보통 기울충 그러죠. 격각돼 있고, 저기 충돼 있고, 또 이렇게 격각돼 있고 그렇습니다. 공교롭게도 뭐 그런 모양새가 별로 좋지는 않아요. 그리고 이렇게 이제 뭐 지지가 다 자기 한 몸인 건 좋은데, 다 한 몸이고 강하고 그런 건 좋은데, 이게 지금 이렇게 축진파 땅이 약간 불안하죠. 지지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, 이 분에서는 이제 이게 이 낙화가 걸려 있죠. 낙화가 걸려 있는, 이게 지금 낙화가 걸려 있는 모양새입니다. 낙화가 걸려 있는 모양새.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원국을 보니까 경자생, 기축, 정미, 기유시에 이렇게 사주를 가지고 나왔어요. 이 일주가 이렇게 이제 대모살에 걸려 있고, 또 백병주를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. 병부살을. 그래서 이제 상황은 안 좋겠구나 이 정도 봤죠. 그 다음에 대운이 여기에 또 대모살, 충살을 하나 가지고 있고. 그래서 이제 뭐 밑도 끝도 없이 이제 이 질문부터 들어오니까 밑도 끝도 없이 이 질문부터 들어오니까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거는 뭐 이제 육효점을 한번 또 좀 쳐봐야 되겠다 하는 어떤 마음이 또 동하기 때문에 육효점을 치니까 내화풍이 나왔어요. 내화풍. 내화풍이 상효가 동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당시에. 그래서 지금 우리가 수명을 논할 때 신약사주가 지금 정미일주가 기축월에 태어나서 이렇게 좀 조금 많이 설기가 심하죠. 시주에도 이 기토가 있고 기유, 재성, 관성, 너무 신약합니다. 너무 신약해요. 너무 신약한데, 그러면 이 정화가 합거된다든지, 정화가 합거된다든지, 그 다음에 무덤으로 묘궁에 들어간다든지, 또는 뭐 지금 이 사주에서는 식신성이 강하죠. 식신성이 강한데 이 식신성이 또 무더기로 들어와 가지고 자기가 힘이 너무 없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, 또는 이제 무덤이 열리려면은 이제 정화가 입고되는 축이 뭐 이렇게 충을 받는지, 충을 유발시키는 그런 어떤 해가 되면은 더욱더 그러겠죠. 이런 어떤 것들이 수명이 우리가 이제 조금 위험하다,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것을 우리가 이 책을 통해서 이제 많이 익히고 있죠. 그래서 이제 이 사주를 보니까 정미일주가 을미대운에 충살이 많이 보이고 경자년에 이제 백병규로 가지고 있어서 상황이 영이 안 좋아요. 그래서 이제 그 자초지종을 이제 물어보니 무당이 하는 말이 우리 남편이 봄에 객사를 한다. 봄에 객사를 하니 굿을 해라. 당신 남편을 살려야 된다. 당신 남편을 살려라. 이런 내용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금액은 제가 안 적겠습니다. 그런 어떤 이제 돈이 그 정도 들어가고 뭐 이런 굿을 해라 이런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여기서 좀 항상 우리 할인업을 하는 우리 그 술사드나 또 이제 무속인들 좀 말을 참 조심해야 됩니다. 설사 이분이 봄에 명을 달리하는 팔자를 할지라도 이 말을 좀 조심을 해야 이 그 부인이 보살이 좀 마음이 좀 안정이 되고 그럴 건데, 이런 말을 들으면은 누군들 가슴 조아리고 그러죠. 그래서 이제 이런 구업을 쌓고 또 이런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 다 잘 아시겠지만 이런 거는 조금 우리가 이 업에 종사하신 분들이 좀 조심하고 이런 어떤 말하는 행동은 자제해야 되고 그런 내용입니다. 이쯤 하고, 그 다음에 육효사를 보니까 이제 새가 이렇게 있습니다. 새가 월파를 당했어요. 예, 새가 월파를 당했죠. 새가 월파를 당해 있고, 그 다음에 이래서는 힘을 좀 받고 있습니다. 근데 동한계 관이에요. 관이 동와서 재가 나왔어요. 그래서 화성태를 해. 해두생을 한단 말이에요. 화생토를. 근데 지금 이쪽은 잘려가지고 안 나오는데, 이게 지금 청주구사 백현청 백호에 걸릴 거예요. 우리가 이제 육수로 보면은 백호에 걸립니다. 그래서 제일 처음에 이제 상황이 좀 안 좋나? 예, 이 상황하고 자세히 보니 이게 이제 인, 오, 수를 합니다. 이렇게 인오술을 합니다. 인오술. 육효에서 이게 인오술 재를 형성해요. 이 재가 양명지원이죠. 양명지원.
명을 도와주는 근원이다 이 말이에요. 이 재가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, 아, 그렇지는 않겠구나. 그게 화가 나왔어요. 재가 화예요. 그래서 화를 이리 보니 본인이 일주가 화입니다. 그래서 아, 그 정도까지는 되고 그러진 않을 것 같다. 그래서 보살이 너무 불안해하고 해서 제가 이제 부적 처방을 했습니다. 부적 처방은 일간이 강해지고, 그 다음에 이 태궁에 관일이 있어요. 관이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래, 집터, 집안. 여기 지금 충이 많이 보이죠? 기장설에서는 이걸 다 약일충으로 보고 있거든요. 동토로 본다 이 말이에요. 동토. 집안, 동토. 동토로 본다. 그래, 일간이 강해지고 관살을 좀 누르고, 그 다음에 이 일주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화기를 조금 넣을 수 있는 그런 부적을 종합해서 처방을 해서 지난해 봄에 이분에게 직접 전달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분의 남편 근황이 알고 싶어서 어제 확인했어요. 어제 확인하니 아직은 건강하게 잘 계신답니다. 그래서 아, 내가 기다릴 만큼 기다리고 해가 바뀌었으니 뭐 이걸 한번 좀 올려봐도 안 되겠나. 근데 이제 상황은 많이 안 좋았죠. 상황은 많이 안 좋았습니다. 이분이 사실 이제 그 보살이 말할 당시에 이분의 남편이 건강이 좋지 못했어요. 막 일하다가 다치시고 또 지붕에서 뭐 너무 떨어지고 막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무당한테 갔겠죠. 무당한테 가니까 당신 남편 일하다가 객사한다. 아마 이렇게 된 거죠. 그런데 이제 제가 이리 보니 분명히 건강 상태나 현 상황은 좋지 않았어요. 현 상황은 좋지 않았는데 육효증을 보고 이렇게 인오술이 화재국으로 양명지원으로 나온 걸로 보고, 아, 그런 단계까지는 안 가겠다. 물론 이제 일주에서도 이제 관도 보이고 그랬죠. 그렇지만은, 아, 이 사주는 오히려 봄이 되면은 더 괜찮아질 것 같다. 아, 그리고 이제 제가 이분한테, 특별히 당부를 했어요. 이분이 봄쯤에 이렇게 그 봄나들이를 간다 하더라고요. 봄나들이를 어디로 가느냐? 저 바다 건너 간다 하더라고요. 가지 마라. 물을 가까이 하는 쪽으로는 가능하면 가까이 마라. 그리고 땅을 바꾸지 마라. 아, 물과 땅을 바꾸는 일을 하지 마라 했어요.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? 물과 땅을 바꾸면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, 세상에. 왜 그러냐면 토가 움직이거나 물이 들어와서 자기를 쳐서 좋을 게 없어요. 그래서 그런 어떤 것을 주문을 하고 이렇게 어제 확인해 보니까 아직까지 뭐 건강하게 잘 계시는데, 이 그 사례를 올린 이유가 우리 그 술사들도 마찬가지시고 스님, 술사, 그 다음에 무속인 모두 입조심해야 됩니다. 입조심. 입조심해야 돼요. 특히 우리 무속인 술사분들이 너무 입을 함부로 해요. 너무 입을 함부로 해서 뭐 죽는다는 표현을 너무 쉽게 쓰고 이래서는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올려보면서 그리고 좀 자성도 하고 그래야 되겠다 싶어서 이 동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